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금입니다. 좀 주변이 시끄럽죠? 시끄러운 이유는 선풍기를 켰기 때문에. 그리고 오늘은요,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한 게 드디어 와가지고, 인형 발 없어 좀 불쌍하죠? 그래서 그 뭐지, 상자에 넣어놨는데 깜빡해가지고 물건을 구매를 했는데 되게 오랜만에 왔어요. 좀 늦게 와가지고. 사실 늦게 온 게 아니고 제가 알람을 못 봐가지고 확인을 안 하고 신경을 안 쓰고 있었어가지고, 알리는 원래 좀 늦게 오는 편이라는 편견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냥 두고 있다가 혹시 그 망고 같은 거 시키면서 같이 왔을까? 아무 생각 없었는데 그냥 확인을 안 했어요. 그냥 귀찮아가지고 뭔가 긴가민가 했는데, 근데 딱 문을 여니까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포장지만 딱 뜯고 여러분들한테 리뷰 한번 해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. USB인데요. 요거 구매한 이유 진짜 정확하게 중요해요. 이거 왜냐면 제가 버추얼 아바타를 만드는데 거기 의상이 엄청 가득해요. 그게 한 몇천 가지 되거든요. 3,000가지인가? 그 용량이 되게 많이 들어요. 그리고 버추얼 실행 프로그램에 버추얼 아바타 저장해 놓은 거, 옛날 파일 저장해 놓은 것도 있거든요. 그거 다 옮기려고 128기가 샀어요. 제가 지금 버추얼 아바타 때문에 있는 USB가 3개거든요. 이거까지 4개인데 사용하던 게 3개인데요. 근데 그 중에 2개가 맛이 갔는지 하나는 작동되다가 안 돼서 하나 좀 임시로 보관해뒀고, 다른 하나는 아예 안 되고, 아 지금 4개인가? 4개구나. 예전에 알리에서 조그만한 거 시킨 거는 이제 12기가밖에 안 되는 거 잘못 시켜가지고 어쩐지 3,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. 거기 써있는 건 128이었는데 낚여가지고 <laughs> 어쨌든 잘못 구매해서 한 지금 USB가 4개 있거든요. 근데 되는 게 2개밖에 없고 그 중에 하나는 용량이 적잖아요. 잘 되는 거 하나는 한국에서 비싸게 구매했거든요. 이거는 이제 중국제인데 얼마나 오래 갈지는 두고 봐야 알 것 같고요. 근데 한국에서 샀다 해도 그게 중국제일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알리에서 똑같은 걸 팔더라고. 그래서 괜히 비싸게 2만 원 넘게 주고 샀었는데 좀 아까운 감이 없지 않아 있다. 왜냐면 알리에서 6,000원밖에 안 하거든요. 좀 낚인 감이 있긴 한데, 근데 이거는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어요. 일단 10,000원 이하였고, 알리에도 천원마트라는 곳이 있잖아요. 거기 한 2, 3,000원 주고 팔거든요. 이런 거를. 아, 한 손을 열기 힘들어. 단단하게 지퍼로 고정돼 있어서. 이게 한 3,000원인가 5,000원 아래였었던 것 같아요. 요게 제일 비쌌어요, 이 중에. 요거를, 아닌가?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이거를 구매했거든요. 128기가인데 제가 이제 아바타들 보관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건 꼭 필요한 거라 구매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리뷰할 거는 보관통인데, 보관함? 보관 가방? 요것도 똑딱이가 이렇게 돼 있고요. 생각보다 많이 들어간다 하더라고요. 립스틱 같은 것만 넣으면 된다고 하는데 또 포켓이 되게 많아요. 카드도 넣을 수 있고, 지가 앞쪽에 뒤쪽 여기 지퍼도 있거든요. 여기다 카드 넣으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여기는 USB나 이런 거 보관해두기 딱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. 꽤 많이 들어갈 거거든요. 이쪽에 USB를 좀 많이 넣어놓고 카드나 이런 것도 딱 보관해가지고 제 포켓 가방으로 쓰려고 구매했습니다. 이거 평범해 보이는데 베이지 색깔이거든요. 포인트는 여기에요. 뒤에 토끼 문양이 아주 귀엽게 그려져 있어요.
가격이 좀 저렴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 키링 다는 곳도 있거든요. 좀 만족스럽고 이런 가방이 제일 많은데 다 큰 거밖에 없어가지고 조그만한 거 포켓으로 하나 구매했습니다. 그 대망의 이제 마지막 제일 궁금하셨을 건데 이거거든요. 제가 이제 돈이 요즘 없어서 알리에서 물건 구매를 많이 못했는데 한 10,000원 안쪽으로 구매했고요. 전부 3개 다 해가지고 합쳐서 요거는 6,000원대로 구매했나? 바인더 속지랑 같이 온 고양이 이제 털로, 고양이 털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고양이 진짜 진짜 고양이 털 말고 약간 고양이 모양이 털 바인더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요런 제품이거든요. 후기가 엄청 다 좋았어. 보들보들하고 완전 좋았어요. 속지도 같이 오고 단단하고 하드 케이스에 안쪽까지 안감이 돼 있다길래 이거는 믿고 구매를 한 거고요. 제일 그중에 귀엽다고 생각하는 고양이 디자인을 갖고 왔는데 제 기억으로는 한 3가지 있었던 것 같아요. 토끼랑 강아지 이런 식으로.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저는 제 생각에 제일 제 기준으로 귀엽고 깜찍하고 저는 먼지도 잘 보이고 털어내기 좋고 부들부들한 고양이를 기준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다리 이렇게 세일러문처럼 이렇게 다리 이렇게 있는데 후기 보니까 어떤 남자아이도 닮았다. 아, 왜 방금 침대에 원롱 뭐야? <laughs> 남자아이도 닮았다고 해갖고 막 구매하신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. 아무튼 뭐 흘린 건가 봐 저거는. 닦으면 돼요. 이렇게 해갖고 바인더 속지가 이렇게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천. 왔을 때 깜짝 놀랐잖아요 진짜. 이거 딱 보자마자 리액션 바로 보여드렸으면 좋은데 보면서 맞아 와 말했어 대박 그러면서 이 실버 약간 튀어나온 것도 정리하면 되고 속지도 같이 오거든요. 꽤 많아요. 단단하다 그랬거든요 사람들이 후기에. 근데 진짜 단단한 느낌이 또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. 채워놓는 거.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이게 스프링이 그냥 끼우는 거잖아요. 그 종이 같은 거 뚫어가지고 이렇게 넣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럼 제 다이어리로 쓸 수 있어요. 사실은 이게 고정돼 있을까봐 좀 걱정을 했어요. 바인더도 왜 고정돼 있는 게 있잖아요. 속지랑 아예 안 뜯어지게. 대부분 안 그러겠지만. 근데 이거 한 다이어리로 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구매를 했거든요. 최근에 알리에서 물건 구매한 게 있긴 있었는데 한 두세 개밖에 안 돼서 리뷰를 안 했었어요. 근데 그것도 할 걸 그랬나 하는 후회가 좀 있어요. 왜냐면 합치면 또 여러 개 물건이 되잖아요. 그럼 영상에 한 번에 담을 수 있었을 텐데 제가 깜빡한 건지 뭐 귀찮아서 안 한 건지 리뷰를 안 해가지고, 아 생각났다. 조만한 USB였구나. 근데 그거 하나밖에 없었어가지고 뭐 리뷰를 안 해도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가 물건 구매했던 게 엄청 많아요. 제 유튜브에 이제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한 몇백 개 되지 않을까? 이게 이제 제 영상을 오래 봐오신 분들이면은 이미 아시는 분은 아실 건데 모르시는 분도 있잖아요. 근데 요즘에 알리에서 물건 구매하셔가지고 리뷰하는 분들 중에 유명하신 분이 있다 보니까 막 저한테 시비 거시는 분들이 있어요. 왜 따라하냐고. 따라한 게 아니고 제가 그분보다 영상 기재 더 빨리 했거든요. 훨씬 더 먼저 했기 때문에 그런 시비는 안 걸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 사람만이 특허를 가지고 있고 뭐 이런 거 아니잖아요. 누구나 할 수 있는 컨텐츠니까. ASMR 이런 것도 먼저 하신 분이 다 독차지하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. 그쵸? 그분만이 할 수 있는 독자적인 컨텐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렇게 얘기해? 그게 맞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래도 뭐 허가를 받아야 되거나 뭐 저작권에 등록되어 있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간에. 그리고 그분도 너무 다른 사람들한테 그렇게 피해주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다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웬만하면 시비 같은 건 안 걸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 장, 여섯 장, 일곱 장, 여덟 장, 아홉 장, 10장. 한 10장 들어있지 않을까 했는데 10장까지 딱 있네요. 여기 단단하게 돼 있고 넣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속지에다가. 그래서 이런 거는 카드 말고 뭐지? 그 포카? 포카라고 해야 되나? 포토카드? 그거랑 그다음에 뭐 바인더에 보통 넣는 게 스티커로 이렇게 꾸며가지고 하기도 하고 사진도 넣을 수 있고 이것저것 이제 명함도 넣을 수 있는 좋은 거거든요. 이런 바인더가. 뒤에는 이렇게 강아지 털이 묻어있네. 제가 키우는 강아지 털이라서 그냥 이거는 원래 여기서 붙어온 게 아니고 여기 침대에 있던 털일 거예요. 그래서 깨끗하게 왔어요. 원래는. He's so cute. 그 남자는 귀엽다? 난 남자가 아닌데. <laughs> 남자가 쓰면 딱 좋은 큐티려나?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털, 고양이 모양의 털 바인더도 리뷰를 해봤습니다. 단점은 먼지가 조금 잘 붙네요. 그래도 이렇게 되게 귀엽게 생겼어. 이렇게 해갖고 다이어리랑 요 지갑, 보관함, 요거랑 그다음에 요 USB까지 리뷰를 했습니다. 요거는 진짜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. 요거 두 개는. 요거는 이제 일기장으로 쓰면 되고. 이렇게 꼭 폭신폭신하고 부들부들하고 소녀들의 로망 아닌가요? 10대 소녀들의 로망? 원래. 그리고 이런 거 꼭 하나 가지고 싶었잖아요. 키치한 느낌? 어른 돼서도 약간 로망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이런 거 꼭 갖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펜 이렇게 끼워놓고 쓰는 걸로. 저도 이거 다이어리로 좀 쓰려고요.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안녕! 뿅!